안녕하세요. 고흥식물나라티비 선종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추 심기 전 토양에 어떤 약재들을 넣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간혹 약재들을 고추 심기 한참 전인 겨울에 미리 넣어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 면접 보기 전이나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보통 우황청심환 드시잖아요. 언제 드세요? 어, 무대에 올라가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드시죠? 그런데 긴장된다고 요거를 일주일 전에 드시면 효과가 있을까요? 고추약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재를 너무 일찍 토양에 넣게 되면 일찍 넣은 만큼 그만큼 약효의 지속시간도 더 짧아지는 거예요. 퇴비나 복합비료 이런 비료들을 다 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약은 늦게 하시면 늦게 하실수록 좋습니다. 약재를 넣고 하는 경운 작업은 고추 심기 일주일 전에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어떤 약재들이 들어가는지 알아볼까요? 살충제는 토양 살충제, 응애약, 총채약, 진딧물약 요런 약재들이 들어가고, 살균제는 역병약, 탄저약 요런 약재들이 들어가는데, 고추 심기 전 두둑 만들 때 들어가는 약재들이기 때문에 대부분이 입제 형태의 제품이 들어가요. 탄저병은 비가 많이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 때 더 잘 발생하고, 특히 탄저병은 열매에서 주로 발생하는데, 열매가 익지도 않은 상태에서 왜 바닥에 미리 약재가 들어가냐면, 저희 식물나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팡이탄저브렉이라고 하는 제품은 미생물 제제로서 미생물이 증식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추 두둑 만들 때 바닥에 미리 뿌려주는 거예요. 팡이 탄저브렉 뿐만 아니라 바닥에 들어가는 입제 형태의 제품들을 저는 농약보다는 미생물 제제를 선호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농약이 들어가게 되면은 눈에 직접적으로 보이는 반짝 효과를 내는 데는 미생물 제제보다 더욱 뛰어날 수는 있지만 미생물 제제보다 지속성이 떨어지거든요. 내 돈 주고 내가 사서 뿌린 비싼 약재들 효과가 더욱 오래가면 좋겠죠? 애초에 고추 심기 전 바닥에 미리 약재들을 뿌려주는 이유가 충이나 병들을 고추에 조금 더 늦게 생기게 하려고 하는 목적인데, 지속성 있는 약재를 사용하시는 게 효과적인 면에서나 경제적인 측면에서나 더욱 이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약 판매업체마다 바닥에 들어가는 약재들의 처방도 다양하고 어, 약재들의 수는 수천 가지도 넘습니다. 저희 고흥식물나라에서도 밭 상태에 따라서 처방이 조금씩 상이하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약재들은 평균적인 고추밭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약재들입니다. 화면으로 보실게요. 백 평 기준 기본적인 토양살충제로 들어가는 토지탄 입제 한 봉. 토양살충제는 초기에 고추대를 끊어버리는 거세미나방 애벌레와 같은 나방 애벌레류를 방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총채벌레약으로 들어가는 총채뚝 입제 한 봉, 진딧물약으로 진스탑 입제 두 봉, 응애약으로 들어가는 파리 응애균뚝 입제 한 봉, 역병 및 토양 개량제로 리도밀 입제 한 봉, 아그로믹 파워 입제 두 포, 어, 또는 리도밀 입제 한 봉, 바리스타 입제 한 포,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저약으로 팡이 탄저브렉 입제 한 포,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나는 친환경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농약인 토지탄 입제와 진스탑 입제를 빼고 총채 진나방킬 입제를 백 평당 세 개에서 네 개씩 넣고 파리 응애균뚝 입제 한 봉, 토양 개량제로 아그로믹 파워 입제 두 포, 또는 바리스타 입제 한 포, 마지막으로 탄저약으로 팡이 탄저브렉 입제 한 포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양 개량 입제는 제가 언급드린 제품 외에도 신통방통 입제, 아그로솔포 이런 약제들을 사용하셔도 효과가 좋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방금 말씀드린 약제들 외에도 병해충약의 종류가 정말 다양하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제 이름보다는 기비로 들어가는 병해충약의 큰 틀을 봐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고추밭 만들 때 들어가는 약은 토양살충제, 총채약, 응애약, 진딧물약, 역병약, 탄저약, 토양개량제 이런 식으로 약들이 들어가는구나 하고요.
자, 기본적으로 고추밭 기비제로 들어가는 약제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터널 고추같이 빨리 심고 한참 동안을 약을 못 치고 터널 비닐을 덮어놓는 경우에는 이런 약제들을 더욱 신경 써서 들어가야 되겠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약제들은 초반에 충이나 병이 생기는 속도를 더 늦추고 그 밀도를 낮추는 예방제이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고추밭 농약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치셔야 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가지고 있는 밭이 특별하게 어떤 문제점이 많은 밭인지 알고 계신 농가분들 중에서 고추밭 컨설팅을 받고 싶은 분들은 전화나 문자, 댓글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컨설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은 정보 조금 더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